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최근 진행되고 있는 유러피안 팀 챔피언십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으로 경기한 선수가 어, 아제르바이잔을 대표하는 어, 샤키리얼 마메자로프라고 하는 선수였어요. 자, 이 선수가 이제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그러니까 올해 이제 마흔 줄에 들어선, 네, 베테랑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어, 한때는 뭐 레이팅 이천팔백도 넘기고, 그러니까 세계 랭킹 이 위까지 올랐을 만큼 굉장히 좀 강한, 어, 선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십 년 이상 동안 그러니까 이천칠백 대에서 줄곧 경쟁을 하는 그러니까 선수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 같은 경우도 이 체스 역사가 꽤 오래됐거든요. 그 전설적인 가리 카스파로프가 그 소비에트 연방 시절에 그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에서도 그 출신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체스에 대한 어떤 인기나 어떤 그 이제 좀 기반이 탄탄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거기를 또 대표하는 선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흑 선수가 타이다이 반 응우엔이라고 하는, 어, 체코의 그랜드 마스터였어요. 자, 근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그 베트남계 좀 혈통이라고 볼 수 있겠고, 뭐 찾아보니까 부모님 세대에 체코로 이민을 와서 정착을 한 뭐 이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선수도 꽤나 좀 강력한 선수인 게, 어, 작년도 있었던 올림피아드에서 그러니까 이 번 보드 개인 금메달을 목에 걸었을 만큼 굉장히 좀 쟁쟁한, 어, 실력자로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럼 두 선수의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씨포 English opening으로 들어갔고요. 자, 여기 이식스로, 어, 일단 발판 삼아 놓고 디파이브로 나오면서 자, 유 퀸스 갬빗 거절 형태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건 또 여담이긴 한데 또 샤키리얼 마메자로프가 이 디포를 굉장히 잘 쓰는 것으로 유명하죠. 자, 그리고 이 디포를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쓰는 그러니까 플레이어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여기 나이트 에프식스 전개하는 모습이었고요. 자, 폰 교환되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독특하게 흑이 나이트로 잡아요. 자, 보통 열의 아홉은 이제 폰으로 잡고선 그러니까 exchange variation으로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는 나이트로 잡으면서, 어, 약간은 틀어지게 됐고, 자, 백이 이포로 올라가면서 자, 중앙 공간을 잡는 그러니까 형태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러면은 백이 중앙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자, 흑이, 어, 씨파이브를 이용해서 이 구조를 좀 깰 수 있는 그 아이디어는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곧장 이제 브레이크가 나오면서 진행이 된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퀸스 갬빗 거절 형태에서 종종 등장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교환되고 들어가는 경우는 잘 없긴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라면 이게 다른 나이트가 전개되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흑이 세미타라시를 한 경우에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 백이 폰을 잡았을 때, 그러니까 이제 세미, 그 타라시는 기본적으로 흑이 그러니까 씨파이브를 빨리 치는 그러니까 이런 이제 플레이인데 나이트 전개되고 들어가는 걸 세미타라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폰이 잡았을 때 나이트로 되잡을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포 올라가고 요 정도 교환 싸움은 꽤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백이 약간은, 어, 좀 개선된 형태다라고는 뭐 얘기해도 될 듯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나이트 전개가 안 돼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 전개를 할 수도 있는데 다른 수를 둘 수도 있는 거니까 이 선택권이라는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백이 조금은 기분 좋은 상태다, 뭐 이렇게는 뭐 정리가 될 듯 합니다.
자, 백은 룩 비 원으로 어, 일단은 semi-open B file을 확보해주는 자, 모습이겠고요. 자, 그럼 비숍을 이 세븐 전개하면서 들어갔어요. 자, 근데 이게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그룬펠드 디펜스와 약간 좀 닮아있는 그 유사한 측면은 있기도 해요. 그룬펠드라 그러면은 이제 비숍이 긴 대각선 배치돼서 이 씨 파이브와 연계되는 뭐 이런 이제 플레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근데 지금은 이 오프닝 그 시작 자체가 달랐기 때문에 자, 비숍이 이 세븐 칸 전개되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자, 나이트가 에프 쓰리 칸 전개된 모습이고요. 자, 흑은 빠르게 캐슬링까지 이어갔어요. 자, 백은 비숍을 씨 포 칸에 어, 전개하면서 그러니까 이후 이제 디 파이브 칸을 조금 더 강하게 어, 잡으려고 하죠. 자, 기본적으로 백이 중앙에서의 이 대 일의 그러니까 폰 우위를 가지고 있고, 반대로 이제 흑은 이 퀸사이드 쪽에서 우위가 있는 그 상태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백은 디 파이브 전진, 그러니까 흑은 이후 그러니까 비 파이브 전진을 좀 노릴 수 있다는 뜻이 되죠. 자, 퀸이 가면서 이후 비숍에 대한 공격을 해주려고 하고요. 자, 퀸이 이렇게 어, 이 투 칸 배치되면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룬펠드랑 약간 좀 다른 측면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흑의 이 비숍이 이렇게 지 포로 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좀 흑 입장에서 좀 안 좋은 측면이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폰이 뒤에 가 있고 다른 폰 전개되고 그러니까 비숍이 피앙케토가 되는 형태니까요. 자, 흑은 에이 식스하고 비 파이브로 자, 밀고 나오려는 움직임이고요. 자, 백은 그대로 캐슬링까지 이어갔습니다. 자, 비 파이브가 되고 비숍이 뒤쪽으로 자, 빠진 모양새고요. 자, 여기 나이트가 씨 식스까지 전개가 되면서 자, 일단 이 디 포 칸에 대한 싸움을 조금 더 이어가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후 준비되고 나면 이제 룩까지 오고, 그 다음에 흑은 뭐 비숍을 비 세븐 칸 전개한다거나 해서 그러니까 이후 싸움을 준비를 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어, 좀 고민을 하고 나서 어, 디 파이브 폰 전진을 어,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폰의 결정을 하는 그러니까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시간을 썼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 그 오프닝의 어떤 그 선택을 한 거는 흑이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다소 흑이 조금 더 준비가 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폰을 잡았던 건 백의 선택인데, 근데 이걸 폰으로 되잡지 않고 앞서 나이트로 잡았던 건 이제 흑의 선택이었단 말이죠. 자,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가면서 자, 교환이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흥미롭게도 자, 에프 포가 올라갑니다. 자, 앞서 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샤크리어 마메자로프는 굉장히 선이 굵고 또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자, 에프 포를 쓰는데 자, 서슴없이 올라가면서 자, 퀸을 위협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폰을 하나 이제 내주는 그 선택인데, 근데 그를 이, 이용해서 자, 백이 비숍 전개를 좀 빠르게 가져가는 자, 모습까지 만들었어요. 자, 퀸이 에이 파이브 칸 일단 빠져나가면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폰을 하나 희생했지만 이 비숍 대각선을 살려서 그러니까 이후 상대 킹을 노릴 수 있는 옵션이 좀 생겨나겠습니다. 자, 그다음 지금은 퀸이 이렇게 어 이제 도와줄 수 있는 부분과 그러니까 룩이 리프트 되는 것까지 고려한다 그러면 자, 이거는 흑이 다소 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이 자, 폰을 하나 더 희생하게 되는데 자, 디 식스가 <laughs> 올라가요. 자, 이번에는 상대의 이 비숍을 좀 끌어내는 그러니까 플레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통과폰을 만드는 또 위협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비숍을 뒤로 뺀다 그러면 자, 이거는 폰은 내주긴 했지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이제 상대를 좀 묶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통과폰이 좀 확보가 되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일단은 폰을 잡게 되는데, 자, 백이 여기서 이 파이브까지 연계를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지체 없이 상대를 계속 공격하면서 그러니까 자신의 포지션을 구축하는 모습이겠고, 지금 비숍 대각선 하나는 막혔지만 그러니까 다른 대각선 좀 개방이 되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어요. 그 다음 전술적으로는 이게 퀸이 이 포칸 들어가서 그러니까 체크메이트와 저 멀리 있는 룩을 같이 노리는 그러니까 요 플레이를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제 흑이 여기서 대응할 수 있는 자, 정확한 수를 자, 바로 찾아내고요. 자, 이거는 뭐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퀸이 이렇게 이 포에 들어온다고 해도 지금 다른 대각선이 좀 개방이 되면서 그러니까 뭐 비숍은 빠져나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룩을 내준다고 봐도 그러니까 상대 비숍을 잡게 되면 자, 이거는 괜찮은 정도의 보상을 흑이 가졌다, 뭐 이렇게는 볼 수 있죠. 지금은 이 비숍 대각선이라든지 킹에 대한 공격이 이제 사라져 버렸고, 그러니까 다른 비숍은 어, 자신의 폰의 대각선이 또 막혀 있는 그 상황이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 씨 포가 됐을 때, 자, 곧장 룩을 노리러 가기보다는 자, 백이 비숍을 던져주고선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폰을 하나 되찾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상대 비숍을 잡아내면서 자, 일단 통과폰을 또 가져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또 폰 구조가 바뀌면서 이 어두운색 비숍 대각선이 어, 다시금 개방이 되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킹은 노출이 됐고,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폰 앞서 두 개 줬지만 또 하나를 또 이제 되찾는 그 상황까지 갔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좀 짚어보면 좀 재밌는 라인이 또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파이브로 폰 구조를 닫기 전에 그냥 비숍을 던져버리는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도 시도해 볼 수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옛날, 그러니까 앞서도 잠깐 그 언급했던 그 가리 카스파로프가 이 double bishop sacrifice, 그러니까 비숍 두 개 던져주고 이제 상대 킹 노리는 그 요런 플레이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자, 그것과 비슷하게 자, 비숍 하나 던져주고, 자, 그 다음에 이 파이브로 비숍 공격하면서 다른 대각선 개방하는 자, 요 플레이를 뭐 좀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뭐 비슷하게 씨 포로 그러니까 이제 흑이 대응한다 그러면, 자, 지금 킹이 노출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퀸 체크 한번 걸어주고, 자, 그 다음 비숍을 던지면서 그러니까 킹을 완전히 그러니까 노출시키는 그 플레이가 가능하겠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룩 하나 올라오면은 체크메이트가 되는 거니까, 자, 이건 뭐 사실상 경기가 끝났다라고 봐야죠. 자, 근데 뭐 컴퓨터 평가에 따르면 그러니까 비숍 희생 하나까지는 맞고, 그러니까 잡고, 그 다음에 나왔을 때 여기서 이제 에프 파이브로 그러니까 밀면서 흑이 좀 수비할 수 있는 뭐 아이디어는 있었다라고는 합니다. 자, 근데 경기는 이렇게 들어가진 않았고요. 자, 이 파이브가 바로 되고, 그러니까 다른 비숍 희생이 먼저 들어간 어, 모습이었어요. 자, 그럼 퀸 비 식스 체크를 하면서 자, 킹을 밀어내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 식스까지도 좀 빠르게 이어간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좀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벌써 스물한 번째 수거든요. 자, 에프 식스까지 빠르게 이어가면서 자, 일단 흑이 이 대각선을 맞고선 들어갔습니다. 어, 지금도 이 비숍 희생 가능성이 좀 있긴 했거든요. 뭐 예를 들어 그냥 흑이 킹을 좀 안전하게 배치한다고 하면 여기서도 비숍 희생이 자, 들어오면서 이 킹 앞이 무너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잡게 되면 이 퀸 따라올 테, 올 테고요. 자, 지금은 왼쪽으로 도망을 못 가죠. 그러니까 바로 체크메이트로 끝나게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어디로 가나 상관없이 어, 룩 하나 올라오고 오면 이거는 체크메이트로 마무리가 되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에프 식스를 좀 빠르게 한 모습이었고요. 자, 백은 룩을 디 원에 배치하면서 자신 통과폰을 어, 지키고 들어갑니다. 어, 지금 퀸이 이렇게 이 포에 와서 그러니까 상대의 룩과 킹을 동시에 공격해서 그러니까 룩을 잡아낼 수 있을 듯 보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잡아낼 수 있긴 하지만 근데 결과적으로 퀸을 내줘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퀸이 이렇게 앞서 체크하면서 비 식스 온 게 그러니까 잡았을 때 비숍 비 세븐과 연계해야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러면 퀸과 룩 두 개 교환이긴 한데 근데 지금은 어, 흑이 조금 더 괜찮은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보는 게 적합할 듯 합니다. 자, 일단은 킹이 조금 구석에 몰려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흑이 그러니까 킹 배치하고 딱 비숍만 이렇게 배치하면 이건 뭐 룩 두 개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 다음 흑은 이제 퀸을 앞세워가지고 이 퀸 사이드 쪽에서 이 폰 전진을 바탕으로 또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으로서 이제 룩은 잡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상황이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룩이 디 원에 오면서 이 자신의 폰을 자, 지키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 시점 들어서, 어, 흑 선수가 드디어 이 경기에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쓰고 고민을 합니다. 자, 근데 그 수가 블런더였죠. <laughs> 자, 지금 스물두 번째 수 만에 이제 좀 시간을 쓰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됐는데, 자, 근데 이 수가, 어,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두 개, 자, 블런더 판정을 받게 되네요. 자, 지금은 뭐 비숍을 전개하면서 룩을 지키고 그 다음에 이 폰을 내주지 않겠다가 기본적인 아이디어겠죠? 근데 뭐 이제 컴퓨터 평가에 따르면 그러니까 그냥 비숍을 긴대각선 배치해서 그러니까 폰을 희생하고 들어가는 게 뭐 그나마 나았다, 뭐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근데 비숍이 디 세븐 칸, 자, 배치가 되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렇게 되니까 백이 다시 전술의 기회가 생겼다고 하거든요. 자, 지금은 비숍으로 지 세븐을 잡는, 자, 이 플레이는 안 되지만, 자, 비숍으로 에프 식스를 잡는, 자, 이 플레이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룩으로는 일단 못 잡죠. 그러니까 왜냐면 앞서 이 포크 전술을 막을 수 있었던 이유가 결과적으로 이 퀸을 가둬서 그러니까 이걸 잡아낼 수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룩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은 체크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룩이 잡히면서 체크와 함께 같이 들어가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얘를 가두기 전에 얘가 도망가 버리는 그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룩으로 잡을 수 없다고 하면은 이제 폰으로 잡아야 될 텐데, 근데 이 경우도 킹이 굉장히 노출이 됐고, 자, 퀸 체크 들어오고 나면 이거는 퇴로가 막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룩 리프트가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가는 그 상황이겠어요. 어, 근데 경기에서는 룩 에프 쓰리가 되면서 그 전술의 기회는 한번, 어, 넘어가 버리게 됐고요. 자, 흑은 킹을 지 에잇 칸 좀 안전하게 배치합니다. 자, 지금은 비숍 희생이 이젠 안 되죠. 왜냐면 잡는 경우라면 룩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지금 퀸 이포 들어와 봐야, 자, 지금은 이제 킹이 있어야 될 자리 없거든요. 자, 그거는 그냥 룩을 뭐 이렇게, 어, doubling 하면서 이제 풀어갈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백은 이제 룩을 에이치 쓰리 칸 배치해서, 자, 이후 H 파일을 이용한 공략을 노리게 되는데, 자, 근데 이 수가 물음표 마크를 받으면서, 자, 일단은 백이 가지고 있던 유리함이 전부, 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룩을 지 쓰리 칸 배치해서 다른 쪽을 공략하는 게 조금 더 좋은 그 수순이었다곤 해요.
자, 룩이 이제 대각선 속에 들어왔다는 걸 이용해서 자, 흑은 이제 이 파이브로 좀 치고 나오는 모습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양쪽 모두 다 조금, 어, 이제 부, 부, 부정확한 좀 수가 나오긴 했어요. 뭐 컴퓨터 평가에 따르면 이제 흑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퀸 배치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씨 쓰리로 그러니까 자신의 플레이를 좀 준비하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브레이크가 된 모습에서도 그러니까 룩이 에이치 파이브 칸 올라가는 게, 어, 조금 더 괜찮은, 어, 수순이었다고는 합니다. 자, 룩이 에이치 포에 가게 됐고요. 자, 흑은 룩을, 어, 이 에이 칸으로 데려오면서 자, 이 반격을 준비합니다. 자, 퀸이 에이치 파이브 칸 올라가면서 자, 킹에 대한 위협을 넣게 되고요. 자, 퀸이 에프 투로 들어가면서 이제 역공을 준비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흑도 좀 괜찮은 정도의 반격을 좀 가질 수 있는 그 상황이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숍이 공격을 받고 있는 데다가 요게 폰 교환하고 나서 그러니까 이 파일이 개방되면 룩이, 어, 백 랭크로 침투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회도 생겨나겠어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어, 또 룩을 걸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그러니까 상대의 이 백퀸의 어떤 활동성을 제한하는 또 부분이 생겨나기도 하겠습니다. 자, 백은 체크를 넣으면서 상대 킹을 한번 공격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 체크가 이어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치명적인 실수가 나오게 되면서 자, 백이 다시금, 어, 승기를 가져간 모습이 됐네요. 자, 지금은 그냥 이 킹이 뒤로 빠져서 그러니까 앞선 상황이 반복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무승부로 들어가는 게 최선이었다곤 해요. 근데 이 시점 들어서는 약간 흑도 좀 욕심이 날만 했거든요. 왜냐면 자신의 플레이도 꽤 강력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 식스가 되면 이제 퀸을 밀어내는데 그러니까 퀸 체크가 들어온다고 해도 그러니까 자신의 킹을 이 식스 칸을 이용해서 이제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연계되는 이제 체크는 없을 테고, 자, 그렇다는 건 여기서 걸리는 이제 위협이 그러니까 백도 좀 수비를 해야 되는 그러니까 입장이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절묘하게 백이 이길 수 있는 <laughs> 수순이 자, 있었습니다. 자, 퀸이 먼저 지 식스 폰을 잡게 되는데, 자, 지금은 비숍이나 룩을 건들 수가 없죠. 왜냐면 폰이 올라가는 게 체크메이트거든요. 자, 지금 절묘하게 룩과 또 폰이 그러니까 상대 킹을 묶어두고 있기 때문에 뭐 가령 이제 룩을 잡고 떠나게 되면 이건 체크메이트로 그러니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룩을 지 에잇 칸 배치하면서 다른 위협을 만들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 투에 대한 체크메이트까지도 걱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뭐 룩이라든지, 그 다음 또 비숍, 그러니까 걸려있는 것까지도 그러니까 전부 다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죠. 자, 근데 여기서 절묘하게 퀸 이 포가 되면서, 자, 이거는 백이 승기를 자, 그대로 유지한 모습이 됐습니다. 어, 지금은 퀸이 대각선에서 지 투를 지키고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간접적으로 룩까지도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 이게, 어, 룩을 잡는다 그러면 에프 파이브가 올라가면서 자, 이거는 퀸을 잡아내는 그 상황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게 폰이 또 에프 파이브 칸 올라가게 되면 자, 퀸을 끌어들이고 이 디 파이브 칸 들어가면서 또 다른 쪽에서 체크메이트 위협까지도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그 상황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흑은 어, 비숍을 잡고 들어가는데요. 자, 근데 이렇게 되니까 에프 파이브가 올라가면서 자, 킹을 밀어내버렸고, 자, 백이 이제 룩과 퀸을 이용해서 상대를 공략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룩 체크가 이제 일곱 번째 행을 잡고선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킹이 뒤로 빠졌을 때, 자, 결국 비숍을 잡아내면서 자, 백이 이제 경기를 어, 이기는 모습이었네요. 자, 지금은 이걸 룩으로 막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결국 다른 대각선에 잡히면서 자, 이거는 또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은 뭐 서로 비숍을 잡았다고 해도 자, 이거는 뭐 백이 어, 크게 앞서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지 투는 계속 그러니까 수비가 돼 있는 가운데 이게 이렇게 어, 퀸이 디 파이브 칸 들어가서 그러니까 에프 세븐을 노리는 이 플레이가 굉장히 좀 강하게 어, 잡히게 될 거예요. 지금 흑이 뭐 폰을 이용해서 반격을 꾀한다고 봐도 지금 백도 어차피 통과폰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체크메이트 막으려면은 일단 룩을 줘야 되는데, 근데 룩 교환되고 나면 킹이 조금 더 노출되고, 그러니까 백이 이제 폰을 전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비숍이 잡힌 순간, 자, 흑으로 경기한 웅유엔 선수가 어, 경기를 포기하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되게 좀 날카롭고 재밌는 경기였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여기서 백이 좀 과감하게 F폰도 전진하고 막 이제 폰을 희생하고 들어가더니, 자, 그 옛날 그 가리 카스파로프를 떠오르게 만드는 그 더블 비숍 희생, 자, 이 또 가능성을 보게 됐거든요. 자, 그리고 킹이 노출된 이후에는 그러니까 백이 상대를 좀 공략해서 일단 좋은 수들을 뒀던 게, 어, 경기를 좀 잡아가는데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